안녕하세요. 프라이드 이십일의 유재인입니다. 오늘은 바로 지난 이월 모집을 했던 프라이드 이십일의 중간 점검 결과 발표 날입니다. 프라이드 이십일이란 잔티젠 제품을 이용하여 다이어트하는 잔망 다이어트의 콘테스트입니다. 기간 내에 가장 많이 감량을 하신 분들께 상품을 드리는 다이어트 경연대회인데요. 총 스물한 분이 참가를 해주셨고 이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이 주가 경과되었습니다. 과연 이 주 동안 참가자분들께서는 어떻게 보내셨는지, 어느 분이 가장 많은 감량을 하셨을지 지난 이 주간 참가자들의 모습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렇게 스물한 분 모두 체중 감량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셨는데요. 과연 노력하신 만큼 모두 감량에 성공을 하셨을지, 그럼 우선 칠 일차 기준으로 순위표를 먼저 보겠습니다. 일 위 유성원님, 이 위 이정재님, 삼 위 이용빈님 등등이 십 위권에 랭크되셨습니다. 일 위인 유성원님은 벌써 오 점 사 킬로그램이나 감량에 성공하셨네요. 일 주차만 보더라도 많은 분들의 노력한 결과가 보이는데요. 과연 이 주차 순위에서는 십 위권 순위의 변동이 있을지 아니면 순위권 분들이 지켜낼지 이 주차 기준 감량 순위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변동이 있을 줄은 예상하지 못했는데요. 일 주차 십삼 위였던 이민지님이 단번에 육 위로 치고 올라오셨습니다. 오미연님 역시 일 주차 십일 위에서 팔 위로 십 위권 랭크에 성공하셨네요. 정말 모든 분들이 치열하게 감량을 진행 중에 있으시네요. 자, 이렇게 중간 결과를 함께 보셨는데요. 아직 잔망 다이어트 프라이드 이십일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중간 결과처럼 또다시 순위표가 대폭 변경될지 아니면 십이 그룹에서 큰 변화 없이 일 위가 나올 것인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그럼 여기서 이벤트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댓글로 프라이드 이십일을 응원해주세요. 응원을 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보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올타쿠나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당첨 확률이 더 올라가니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세요. 그럼 프라이드 이십일은 최종 결과 발표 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